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대 엘피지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연비 좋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 총 열두 대 소개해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 전에는 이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은 이제 엔에프 소나타 엔 이십 엘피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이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오 년식, 연식 대비, 어, 주행 적절하게 한 차량이고 컬러는 흰색 모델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연식 대비 깨끗하게 대시보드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 휠 타이어도 상태 양호합니다. 변속기 일 열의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들어가져 있고 일 열 시트 컨디션 양호합니다. 이 열 시트, 핸들 모습, 전동식 미러, 엘피지 모델입니다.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보시는 차량은 이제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두 번째 차량 엔에프 소나타 엔 이십 엘피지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삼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칠 년형의 컬러는 검정색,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들은 엘피지 모델입니다. 실내 대시보드, 센터 fascia 쪽도 역시 연식 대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전동식 미러, 핸들 모습, 내비게이션, 전동 시트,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보시는 차량은 이제 무사고에 운전석 휀더 교환한 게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도 엔에프 소나타 엔 이십 엘피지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사십만 원. 어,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 엘피지 차량으로 추천해드리다 보니까 소나타 모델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칠 년형의 컬러는 흰색, 외형 모습 보시겠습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 실내 센터 fascia 쪽도 역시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열 시트 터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일 열 시트 역시 양호합니다. 전동식 미러, 엘피지 모델입니다. 핸들 모습, 블랙박스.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 수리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뉴 에스엠 파이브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 년식에 어, 엘피지, 컬러는 회색 모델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휠, 타이어, 스마트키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어, 이쪽 부분은 사용감은 조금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컨디션이 양호한 상태입니다. 전자 파킹, 일 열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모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썬루프, 전동식 미러, 후방 센서, 핸들 모습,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어, 보시는 차량 이제 트렁크 lid는 교환한 게 있고 운전석 앞 휀더 판금에 이 열 도어나 미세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에스엠 파이브 노바 이 점 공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이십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어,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모델의 엘피지 모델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모습, 스마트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이 열 시트도 컨디션 양호합니다. 전동식 미러도 옵션 들어가져 있고 일 열에 열선 시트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휠, 타이어, 어, 보시는 차량은 뒤쪽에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트렁크 lid랑 리어 패널은 교환, 펜더는 미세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그랜드 카니발 엘피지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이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구 년형에 컬러는 연파란색, 연료는 엘피지 타입입니다.
엔진룸, 휠, 타이어, 도어 트림, 전동식 미러, 현재 주행거리 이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 핸들 모습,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내비게이션, 센터 fascia 쪽 버튼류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 보시는 차량 교환 부위 있습니다. 트렁크 lid, 그다음에 운전석 앞쪽 휀더는 교환이 있고 이 열 도어, 뒤쪽 휀더, 미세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다음 차량 뉴 카렌스 엘피지 지엘엑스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칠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팔 년식에 컬러는 검정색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 실내 센터 fascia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핸들 모습, 썬루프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블랙박스, 센터 fascia 버튼류들도 연식 대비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열선 시트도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전동식 미러, 후방 센서, 트렁크, 엔진룸, 휠, 타이어까지 모두 둘러봤고 어, 보시는 차량 사고 이력은 없지만 이 열 양쪽 도어에 미세 판금 있는 차량입니다. 어, 다음 차량은 더 프레스티지 케이 세븐 삼 점 공 엘피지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이십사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형의 컬러는 검정색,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일 열 시트, 전동 시트, 이 열 시트 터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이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크루즈 컨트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 전 오토 미러, 전동 시트, 열선 핸들, 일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휠, 타이어도 컨디션 양호하고 보시는 차량은 이제 운전석 도어는 미세 판금, 보조석 앞쪽 휀더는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경차 스파크 엘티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모델의 컬러는 회색 엘피지 모델입니다.
외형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 핸들 모습, 일 열 시트, 도어 트림 쪽, 하이패스, 일 열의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블랙박스까지 포함되어져 있는 모델이고, 어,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트렁크 lid 교환 부위 한 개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식은 어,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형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차량입니다. 연료는 엘피지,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엔진룸, 실내 센터 fascia 현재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스마트키, 일 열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이 열 시트도 컨디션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동식 미러, 휠 타이어. 보시는 차량은 이제 이 열의 도어 교환에 보조석 앞쪽 휀더 교환, 이렇게 두 부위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올란도 엘피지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형의 컬러는 흰색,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엔진룸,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일 열의 열선 시트, 어, 크루즈 컨트롤, 핸들 모습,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컨디션 양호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전동식 미러, 후방 카메라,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적재 공간이 넓습니다. 휠, 타이어까지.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 없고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대 엘피지 특집으로 연비 좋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 총 열두 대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는 차량들 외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추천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 어, 문의 시에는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문의를 주시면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